안녕하세요. 엄소장이 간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천안 토지 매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대지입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요쪽으로 나가게 되면 뭐 메가마트, 농수산마트, 뭐 그리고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 여기 고등학교는 걸어갈 수 있지만 초등학교, 중학교도 걸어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 픽업해 주시고 이렇게 하셨을 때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저희가 신당동인데 천안 시내 안에서 나중에 나는 집을 한번 내 집을 짓고 싶었다 하면 여기를 눈여겨봐 주셔야 합니다. 우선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릴 테니까요. 저랑 함께 가보시죠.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오폐수 이런 거 직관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뭐 개인정화조 똥 푸지 않아도 되고요. 바로 여기 앞에까지, 네, 시내다 보니까 도시가스까지 배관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삼삼오오 같이 이제 한 백만 원씩 백오십만 원씩 걷어서 같이 도시가스까지 연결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하는 토지 한번 따라가 보실까요? 네. 우선 오늘 소개하는 토지의 현장은 저희가 차를 여기다가 주차를 했는데 바로 요쪽에 배추 예전에 심었던 요곳의 곳을 네, 이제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바로 여기인데요. 땅 모양 어떻게 생겼지 한번 보실까요? 네, 땅 모양 한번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대지는 백십육 평입니다. 하나는 육십 평, 하나는 오십육 평인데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 대지 백십육 평의 매매 금액은 일억 육천이고요. 여기는 자연녹지 지역이거든요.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십육 평이다 보니까 바닥의 면적을 한 이십삼 평 정도 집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집을 지었으면 좋겠냐면요, 따라오시죠. 여기 풀숲 이렇게 막 우거져 있는데, 네, <laughs> 요거 다 당연히 이렇게 좀 없애시고 여기 끝에까지 아예 건물을 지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땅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끝쪽까지가 저희 땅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끝에서 집을 지었을 때 어느 정도의 이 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언덕 쪽 요쪽으로 집을 이십삼 평을 집을 지을 수가 있고 이 층까지는 당연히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을 이렇게 지어 놓은 다음에 앞쪽에 주차도 하고 잔디마당으로 하고, 거기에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뭐 농사, 텃밭 같은 거 충분히 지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땅 모양 여부장님 한 번만 살펴 다시 볼까요?
제가 이 땅이 왜 좋다고 생각을 했냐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쭉하잖아요. 정사각형 토지보다 이렇게 도로 붙어 있는 곳에 아예 길쭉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토지가 더 좋더라고요. 왜냐면 집을 완전히 끝까지 지은 다음에, 네, 밀어서 지은 다음에 앞에 텃밭이 충분히 넓어 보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간단하게 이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매 금액은 일억 육천이고요. 매물번호 일오공팔오 번입니다. 대지는 백십육 평이고요. 자연녹지 지역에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고 여기 천안 시내 한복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어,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어플을 통해서 마지막 한번 확인하고 제가 네, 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롤스로이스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 소개하는 곳은 바로 여기고요. 땅 모양 어떻게 생겼지 하면 네, 요 모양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도시가스까지 지금 배관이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삼, 삼, 오 모여서 같이 네, 만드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OK부동산 인증 어플 깔아주셨죠? 네, 어플을 통해서 마지막 요 토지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딱 놓고 네, 요 토지입니다. 살짝 여기 앞에서도 보여드릴까요? 저 끝까지 저희 토지이기 때문에 네, 끝에까지 붙여서 건물을 지었을 때 어느 정도 뷰가 나오는 곳이라는 점을 네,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네, <laughs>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네이버 카페 이제 겨울 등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지도를 바로바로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 내에서 제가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너무 많이 추워졌어요. 다들 감기 조심하셔야 합니다. <laughs> 네. 저희가 네이버 카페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어플을 통해서 이렇게 딱 클릭하면 지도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앞으로 보시면 지도를 이제 위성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렇게 확대가 안 되실 거예요. 네, 근데 저희는 이제 확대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네이버 카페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랑 같이 소통해 주시는 분들, 겨울 등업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지도까지 볼 수 있게끔 네, 저희가 바꿀 거니까요. 네, 빨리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천안 아산 부동산 물건 굉장히 많죠. 네, 요렇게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하는 매물, 네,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됐고, 이렇게. 네. 네, 제가 현장에 나와 있고요. 오늘 보는 토지는 지금 텃밭 같은 거 이제 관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바로 제 뒤편에 보이는 요 토지인데, 어, 그냥 사두셨다가 나중에 뭐 이제 집을 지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 토지로 갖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매매 금액은 두 필지 합쳐서 일억 육천이고 여기 아예 대지로 되어 있어요. 얘가 무슨 뭐 전답 뭐 이런 거 아닙니다. 네, 그리고 건폐율 지금 바닥 면적 이십삼 평 지을 수 있으니까 충분히 이십삼 평 지어서 텃밭도 관리하고, 약간 땅 모양이 길쭉하다 보니까 그게 참 좋았죠. 네, 그래서 지금 땅 모양 요 끝에 부분에서 집을 짓고 어느 정도 전망이 나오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여기가 궁금하시면 OK부동산 엄청이 간다 공일공 삼천 번 일육이로 전화 주시면 제가 현장 브리핑 해드릴 거고요. 매물 접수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저희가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네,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네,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 아, 그리고 저희 네이버 카페 가입해서 빨리 등업을 해주세요. 앞으로 저희 OK부동산 어플의 모든 네, 지도 보기가 가능하십니다. 권예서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